충격적인 사실. 지금 이 순간에도 회사의 핵심 자산 정보가 누구에게나 노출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모든 기업이 모르고 있는 치명적인 허점을 공개합니다. 첫째, 숨겨진 위험. 화면엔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는 열려있는 통로. 이 허점 때문에 모든 내부 정보가 새나갑니다. 해커들이 가장 좋아하는 침입 경로입니다. 둘째, 공격 방식의 실체. 프로그램 내부 구조 들여다보기. 숨겨진 주소만 알면 모든 정보에 접근 가능. 이게 바로 해커들의 최신 공격법입니다. 셋째, 완벽한 해결책. 문 앞뿐 아니라 각 방마다 신분 확인. 허가증 없으면 절대 출입 금지. 이 방식으로 모든 접근을 완벽하게 통제. 이제 회사 핵심 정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의 솔루션으로 중요 자산을 완벽하게 지키세요. 더 자세한 보안 솔루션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해킹 사례와 방어법을 공개합니다.